예, 안녕하세요, 디씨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예제 5번 동력전달장치의 5번 부품인 축을 저희가 한번 모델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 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델링은 아주 쉬운 편이에요. 그냥 회전으로 돌리면 거의 끝난다 보시면 되는데, 근데 보기보다 KS 규격이 이 축에 조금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축 같은 경우에는 보통 KS 규격이 어떤 게 들어가냐면 키홈, 나사의 틈새, 오일실 규격, 이 세 가지가 보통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 문제지에 보시면 이제 축 지면은 여러분들이 전부 다 자로 측정한 거 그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제 백면 그림은 전부 다 똑같아야 될 지름은 바로 요게 베어링 쪽 들어가는 축 지름 있죠. 이쪽 지름 치수를 제가 한번 뽑아보면 17로 나오죠. 이거는 이제 백면 그림은 전부 다 저 17이라는 치수가 나와야 됩니다. 현재 이 부품에 쓰여진 베어링 번호는 6203입니다. 그래서 공단 KS 규격지 23번의 깊은 홀 베어링 규격 지수를 보시면 호칭 번호 6203의 소문자 D 규격을 보시면 17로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지름치수는 여러분 무조건 17이 돼야 되고, 나머지 이런 지름치수는 솔직히 사람마다 조금씩 1mm 정도는 차이가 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건 감점 대상은 아닙니다. 자, 그럼 저희가 이제 인벤터에서 한번 모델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위쪽에 보이시는 두 점 직사각형 아이콘을 클릭하신 다음에요, 사각형을 이런 식으로 그려줍니다. 사각형의 개수는 이제 축 모양대로 이런 식으로 총 이제 7개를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간선을 이런 식으로 드래그해서 다 선택하신 다음에 위에 형식에서 중심선으로 변경해 줍니다. 자, 그 다음 전체 치수 넣으시고요. 우선 치수를 바꿔줍니다. 전체 치수는 자로 측정했을 시 157이 나옵니다. 그 다음 엔터 하시고요. 그 다음 나머지 치수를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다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은 치수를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뽑아주시고요. 요 중간에 치수를 안 넣는 이유는 당연히 전체 치수가 들어갔기 때문에 요 치수는 저절로 안 들어가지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여러분들이 자로 측정한 치수를 전부 다 기입해줍니다. 요 거리는 여러분 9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 거리 값은 18입니다. 요 거리 값은 32가 되고요. 그 다음 이 치수는 41입니다. 그 다음 이 치수는 32. 그 다음 맨 끝에 치수는 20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지름 치수 넣어줍니다. 이 지름치수는 8입니다. 그 다음에 이 지름치수는 11이 되고요. 그 다음 이 지름치수는 17입니다. 그 다음 이 지름치수는 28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치수는 이제 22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치수는 17이 되고요. 그 다음에 맨 끝에 지름치수는 11입니다. 자, 여기서 이 17이란 치수 빼고 나머지는 전부 다 여러분들이 자로 측정한 치수값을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축 왼쪽 여러분 이런 식으로 사각형을 한 개 스케치해줍니다. 이 사각형은 저희가 키홈 가공할 때 쓸 스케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문제도면 제가 그럼 치수를 한번 뽑으면 이제 요 거리 값은 이제 3mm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요 키홈이 들어가는 요 안쪽의 깊이 값은 이런 식으로 2.5가 나옵니다. 근데 이 3mm는 뭐 사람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겠지만 이 키홈이 들어가는 이제 깊이 값은 무조건 전부 다 2.5가 돼야 됩니다. 왜냐면 현재 이 축 지름 이런 식으로 재보면 여러분 이제 11mm가 나옵니다. 우선 이제 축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키홈이 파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 파진 곳에 이런 식으로 이제 키홈이 이제 결합이 됩니다. 그래서 공단 규격지에 보시면 아까 저 축 지름이 11이었죠. 그래서 적용하는 축 지름은 이제 10초가 12 이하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B1 값은 4mm가 되는 거고 T1 값, 깊이 값은 2.5mm가 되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3D에서 단면한 view를 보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보이실 건데요. 이 지름 값이 여러분 이제 D 값이 이제 11mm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 폭 보이시죠? 이 폭이 뭐가 된다? 이제 B1 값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폭에 대한 값이 얼마가 된다? 4mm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축에 파여진 이 깊이 값이 있죠? 이 깊이 값이 뭐다 여러분? T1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깊이 값이 얼마가 된다? 2.5mm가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쉽죠? 키홈에 대한 상세한 KS 규격 적용 방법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지금 나오는 배너를 클릭하시면 해당 강좌를 시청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치수를 이런 식으로 뽑아줍니다. 요 이제 폭값 있어야 했고요. 그 다음에 키홈 길이값 뽑아줍니다. 그 다음 키홈 높이 뽑으시고요. 이 치수는 이제 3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 치수는 규격 치수 아까 저희가 봤죠. 2.5mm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 이 치수는 자로젠 치수 12mm가 이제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여기 스케치에는 나사의 틈새 KS 규격이 들어갑니다. 그럼 나사의 틈새 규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현재 보이시는 요 축에 보시면 끝에 이런 식으로 이제 탭 가공이 되어 있죠. 근데 이런 식으로 이제 홈이 파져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걸 저희가 나사의 틈새라고 하는데요. 나사의 틈새를 저런 식으로 이제 주는 이유는 요 thread 가공이 이 축 끝까지 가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제 탭 가공도 마찬가지로 탭 구멍 안에 thread 가공을 끝까지 할 수 없으니까 완전 나사랑 불완전 나사 뭐 이런 식으로 두 가지로 나누죠. 그래서 저 나사의 틈새도 쉽게 말하면 불완전부 나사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저 나사의 틈새는 도대체 어떨 때 적용해 주냐? 자, 여러분 현재 문제 때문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볼트가 체결되어 있습니다. 볼트가 체결됐다는 건 당연히 이쪽에 이제 thread 가공이 되어 있다 그 말이겠죠. 그래서 요 끝에 보시면 요 까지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8mm가 나옵니다. 그래서 저기는 축지름 8mm 이제 탭 가공이 되어 있는 나사축이 있다 그 말인데요. 3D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보이겠죠. 정면도에서 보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볼트를 저희가 이제 이런 식으로 해보면 요 끝에 이렇게 나사의 틈새가 적용되어 있는 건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사의 틈새는 이런 식으로 축에 단이 젖어 있는 경우 무조건 주시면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국가시험에서 웬만하면 전부 다 이렇게 축에는 나사의 틈새를 적용해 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조금 예외적인 경우도 있습니다. 현재 여기 보시면 이렇게 와셔가 체결되어 있습니다. 와셔가 체결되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너트가 또 체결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나사의 틈새를 적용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 너트를 제가 한번 숨겨볼게요. 이렇게 너트를 숨기고 현재 여기 보시면 이렇게 축에 이제 와셔가 이런 식으로 이제 체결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축 끝에 나사의 틈새 가공을 저희가 이제 이런 식으로 해버렸다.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홈이 파이잖아요.
그래서 저렇게 홈이 파져 있으면 와셔가 저 축에 딱 맞게 고정이 되는 게 아니라 요 파지 놓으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막 흔들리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와셔가 체결된 축에는 나사의 틈새를 적용 안 하셔도 그렇게 큰 상관이 없습니다. 와셔 같은 경우에는 문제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대각선이 선이 두 개가 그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부분이 와셔인 걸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솔직히 와셔가 들어간 문제는 여러분 그렇게 많이 출제가 되는 편이 아닙니다. 그리고 내가 만약에 이 축에 와셔가 들어갔는데 모르고 나사의 틈새 가공을 해버렸다, 뭐 그렇다고 감점이 엄청나게 심하거나 이제 그런 건 아니에요. 그래서 국가시험에서는 웬만하면 저런 식으로 3D 가공이 되어 있는 축에는 나사의 틈새를 적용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너트는 이제 와셔가 아닙니다. 와셔는 이런 식으로 제가 선이 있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너트는 3D에서 보시면 이렇게 일체형으로 된 너트이기 때문에 요 끝에 쪽이 이제 외형선으로 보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나사의 틈새는 KS 규격을 어떻게 적용하냐? 현재 여기 보이시는 thread 값 있죠, 여러분? 이 피치 값 따라서 나사의 틈새 규격을 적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공단 KS 규격집 17번의 나사의 틈새 규격을 보시면 나사의 피치 값이 0.5부터 2mm까지 있을 겁니다. 그럼 저 피치 값에 맞는 나사의 틈새 규격을 여러분들이 적용시켜 주시면 되는데요. 자, 우선 저 피치 값이 뭐냐? 저 피치 값이 여러분들이 thread를 넣을 때 여기서 이 피치 값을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국가시험에서 여러분 3D 도면 배치할 때 저기 보이시는 3D 가공된 것만 보이면 되기 때문에 그냥 thread를 넣었을 때 이 기본 값을 그대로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럼 여기 한번 눌러보시면 여러분 M8 곱하기 뭐 1도 있고 1.25도 있고 0.8도 있고 0.75도 있고 0.5도 있고 아주 다양하게 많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현재 이 8mm란 축에는 저 5개의 나사 피치를 적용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규격짐에는 2mm까지 있었죠. 근데 여기 2mm가 없는 이유는 저 축 지름이 너무 작기 때문에 2mm가 없는 거예요. 제가 그러면 thread를 누른 다음에 좀 큰 축 지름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이걸 한번 찍어볼게요. 자, 그럼 어떻게 나옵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2mm, 뭐 1.5, 이제 1mm 나오죠. 최대 2mm까지 나옵니다. 현재 저 축 지름은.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번 바꿔보시면 이제 요 당연히 피치 값이 아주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저런 식으로 아주 저 thread가 촘촘해집니다. 제가 진짜 3D 한번 모델링 해볼게요, 여러분. 이 thread를 진짜 모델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런 식으로 아주 촘촘하게 피치 값이 나오죠. 그러면 현재 여기 보이시는 축 피치랑 그 다음 여기 보이는 축 피치랑 확연하게 다른 게 보이시죠? 요쪽이 훨씬 더 촘촘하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이 볼트를 체결할 때 피치 값이 조금 크면 몇 번 돌리면 이제 안쪽으로 쑥 들어가지만 피치가 촘촘하면 훨씬 더 한 두 번 정도 더 돌려야겠죠. 그 대신 뭐 장점이라고 한다면 이제 저 피치 값이 이런 식으로 아주 촘촘하면 저 볼트가 훨씬 더 단단하게 고정이 됩니다. 국가시험에서는 여러분 이 피치 값을 얼마나 주든 그렇게 큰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3D 출력할 때 이 thread 값만 이제 3D 하반도에 잘 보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2D 하반도를 만들 때 이런 식으로 뭐 M8 뒤에 곱하기 1 이런 식으로 해줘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이런 식으로 M8 해주고 뒤에 피치 값은 여러분들이 기입을 안 하셔도 채점에서는 그렇게 큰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서는 저 앞에 M자, 저 M자가 붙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보통 국가시험 정도의 예제 크기 정도면 피치 값을 보통 1mm 정도를 제일 많이 사용합니다.
그런데 규격지에 보시면 나사의 피치 1mm에 대한 옆에 이제 규격치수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DG 값은 뭐 1.6, G1 값은 1.6, G2 값은 3mm, 그 다음에 RG 값은 0.6mm 저런 식으로 나와 있죠. 근데 저 규격치수보다는 아래쪽에 이제 1.25 피치에 대한 규격치수가 훨씬 더 외우고 싶습니다. 1.2에 대한 규격치수는 여러분들이 이제 2만 외우시면 돼요. 현재 이 답안 도면의 축은 제가 나사의 틈새 피치 값 1.2에 대한 규격치수를 넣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쪽 안쪽 지름이 있죠. 이 지름이 이제 6mm가 나옵니다. 이건 케이스 규격지 나사의 피치 1.25의 DG 값을 보시면 기준 치수가 D-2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사축이 M8짜리이기 때문에 저기서 마이너스 2를 하면 뭐가 된다? 저 안쪽 DG값 지름이 6mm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 폭 있죠? 이쪽 폭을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치수를 잡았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2mm라는 치수가 나옵니다. 저 2mm라는 치수는 KS 규격지에 보시면 여러분 G1 값입니다. G1 값이 저런 식으로 이제 2mm라고 명시가 되어 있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 값을 이런 식으로 뽑으면 이제 3.73이라는 치수가 나옵니다. 이와 같은 경우에는 규격지에 보시면 여러분 G2 값입니다. 규격집에는 3.75라고 나와 있죠. 근데 저 위에 자세히 보시면 최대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3.75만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 치수가 3.75가 넘어가면 안 되지만 3.75보다 작은 건 상관이 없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이 치수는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넣는 게 아니라 이 축을 모델링 할 때 자동적으로 이제 이 거리값은 정해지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솔직히 이 치수값은 그렇게 큰 의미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 규격지에 보시면 여러분 RG 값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저거는 이제 필렛 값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현재 제 답안 도면에 이런 식으로 이제 필렛 값을 안 넣었습니다. 근데 굳이 저 필렛 값은 안 넣고 채점에는 그렇게 큰 상관이 없어요. 우선 여기에 필렛 값을 넣어버리면 이제 요 필렛 치수도 뽑아야 되기 때문에 상세도로 또 뽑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넣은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현재 이 답안 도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필렛 값을 규격치대로 0.6을 이런 식으로 넣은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치수를 뽑으려면 도면이 복잡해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상세도로 뽑아야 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채점할 때는 뭐 이 도면이나 이 도면이나 그렇게 점수 차이가 그렇게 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이 축을 모델링할 때 이런 식으로 이제 필렛 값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답안도를 만드실 때 상세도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규격지에 보시면 각도 값이 있죠. 저 각도 값이 얼마다? 30도입니다. 그렇다고 꼭 30도를 해야 되냐? 그런 건 아니고 규격지에 보시면 최소 30도라 나와 있죠. 근데 그냥 외우고 쉽게 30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안도에 보시는 이제 보이시는 이 각도 있죠, 여러분. 이 각도가 이런 식으로 30도가 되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저 나사의 틈새를 피치 값을 1.25로 외우면 뭐가 편하냐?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여러분 저 피치 값을 0.5에 대한 것도 상관이 없고요. 1mm에 대한 것도 상관이 없고 1.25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차피 저 지름값에 허용되는 모든 피치 값은 설계자 판단에 넣는 거기 때문에 전부 다 맞다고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제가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이제 피치 값이 2mm가 허용 안 되는 작은 축 지름에 저 나사의 틈새 피치 값을 2mm를 적용시켰다.
그렇다면 그건 당연히 틀린 거고 이러면 감점 대상입니다. 하지만 허용하는 축 지름에서 사용할 수 있는 피치 값은 여러분들이 아무거나 넣으셔도 그렇게 큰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규격치수를 이제 피치 값 1.25로 해보면 뭐가 편하냐? 그냥 이런 식으로 이제 인벤터 여러분들 스케치를 하시고요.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치수를 뽑습니다. 안쪽 지름값, 이게 여러분 DG 값이고요. 그 다음에 요 거리 있죠. 요 거리가 G1 값이 됩니다. 그 다음에 각도 이런 식으로 넣어줍니다. 이렇게 되면 우선은 치수 기입이 끝난 거예요. 자, 그럼 규격치수는 어떻게 적용하나? 그냥 여러분들이 2만 외우시면 됩니다. 아, 이게 여러분 2였죠? 2였고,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6을 입력해도 되고, 아니면 이 지름 치수에서 마이너스 2였잖아. 이런 식으로 입력합니다. 그 다음 이 각도는 얼마? 30도. 이렇게 하면 끝난 거예요. G2 값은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자동적으로 이 각도 때문에 정해지는 이 거리기 때문에 이제 치수가 안 넣어집니다. 그 다음 회전 단축 키인 R을 누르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프로파일을 여러분들이 전부 다 선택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축은 중심이죠. 중심 누른 다음에 이렇게 돌려보시면 바로 이렇게 나사의 틈새 규격들이 이제 모델링 된 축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나사의 틈새에 대한 좀 더 상세한 KS 적용 방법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 우측 상단에 지금 나오는 배너를 클릭하시면 해당 강좌를 시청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저희가 여러분 여기다 이제 키홈 가공을 할 건데 저희가 앞전에 스케치 해놓은 거 있죠. 그거를 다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모양 트리를 이제 플러스를 누르신 다음에 이 스케치를 선택하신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을 누릅니다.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스케치 공유라고 했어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스케치를 공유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여러분 wireframe 변경하시고요. 그 다음에 돌출 단축키인 1을 누릅니다. 그러면 공유된 스케치를 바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럼 요 위에 보시면 저희가 키홈을 그려놨죠. 이 키홈 스케치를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합니다. 자, 그 다음 돌출 방향이 여러분 양쪽이고요. 이 키홈의 폭이 얼마였습니까? 4mm였죠. 4mm를 입력하신 다음에 차집합으로 빼줍니다. 그 다음 확인을 누르시고 확인을 해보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키홈의 폭이 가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케치 공유를 해서 사용을 했죠. 그러면 이 스케치 공유를 꼭 사용하고 나신 뒤에 이런 식으로 선택하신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고 여기 보이시는 가시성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지해 주셔야지 이런 식으로 스케치 공유된 선이 안 보입니다. 그 다음 이제 목각기 아이콘을 누르시고 이런 식으로 4개의 모서리를 선택해 줍니다. 요 필렛 값은 얼마냐? 이게 현재 폭이 4mm였죠. 그렇기 때문에 4 나누기 2인 2mm를 내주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라운드가 들어가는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확인을 누르세요. 자, 그리고 현재 여기 축지름에 보시면 오일실이 들어가기 때문에 오일실 부착관계 모델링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축에 들어가는 오일실 부착관계 KS 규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현재 답안도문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오일실 부착관계 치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나머지 치수는 제가 헷갈릴까 전부 다 지웠어요. 자, 우선 축지름을 보시면 17이 나왔습니다. 근데 저 17 아까도 말했지만 100명 그리면 100명 전부 다 저 17이라는 치수는 나와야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요 폭이 2mm가 되고요. 그 다음 이 각도가 30도가 됩니다. 그 다음에 요 끝쪽에 이제 라운드 값 R4가 들어가 있죠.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KS 규격지 38번 오일실 부착 관계를 보시면 우선 각도는 규격집에 나와 있습니다. 15도부터 30도까지 허용을 하겠다. 그렇기 때문에 30도를 주면 되고요. 그 다음 D1 값이 축 지름 값입니다. 근데 축 지름 값은 얼마였죠? 17이었죠. 그럼 D1 값 17에 대한 이제 D2 값을 옆에 보시면 14.9mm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위쪽에 보시면 최대라 나와 있죠. 쉽게 말해서 최대 14.9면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쉽게 말해서 저 D2 값이 14.9보다는 크면 안 되지만 작으면 상관없다는 말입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제가 요 이제 D2 값을 한번 이런 식으로 치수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수를 뽑았을 때 얼마가 나오냐? 이런 식으로 14.69라는 치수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값인 14.9를 안 넘었기 때문에 딱 규격 치수에 맞게 설계를 한 겁니다. 자, 그럼 인벤터에서 모델링은 어떻게 하냐? 아주 간단합니다. 목각기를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옆에 보이시는 이제 두 번째 아이콘 거리 및 각도를 선택합니다. 거리 값은 2mm고 각도는 30도입니다. 그 다음에 면을 여러분 이쪽 면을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모서리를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합니다. 자, 그럼 이런 식으로 모따기 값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세요. 자, 그럼 어떤 식으로 모따기 값이 들어가냐? 여기 보이시는 이 거리가 여러분 2mm가 되는 거고, 요 각도가 몇 도가 된다? 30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규격집에서는 저 모따기 값 거리를 얼마로 하라 그런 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국가시험에서는 부품 크기가 다 비슷하기 때문에 저 거리 값을 2mm로 해주시면 거의 전부 다 규격치수에 맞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요 위에 모서리를 선택하신 다음에 목각기를 누릅니다. 그 다음 반지름 값을 4mm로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아주 부드럽게 라운드가 들어갔죠. 이거는 왜 주냐면 이 오일실에 이런 식으로 축을 이제 지나서 들어가겠죠. 근데 여기 보시면 이 오일실 재질이 뭐라 했습니까? 고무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오일실이 들어갈 때 요 끝에 쪽 라운드가 만약에 뽀족하다, 그럼 이 고무가 뭐 찢어지거나 이제 파손된 열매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라운드를 주면 이 오일실이 들어갈 때 아주 스무스하고 부드럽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겠죠. 그래서 보통 이런 입주에 거치기를 줄 때 이제 이 오일실이 들어가는 곳은 최소 Y, 좀 많이 좀 Z까지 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쪽 면이 아주 부드러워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만약에 이축 지름이 좀 크다, 만약에 뭐 30이 넘어간다, 그러면 이제 요 값을 이제 2 이상, 한 뭐 3이나 4 정도 줄 수가 있겠지만 국가시험에서는 오일실 크기는 보통 여러분 17에서 한 20 사이 그 정도에서 제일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굳이 오일실 부착관계 교시를 보실 필요 없이 축에 오일실 부착관계 모델링 할 때는 거리값은 2, 그 다음에 각도는 30도, 라운드 값은 R4, 이렇게 세 개만 외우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오일실에 관한 상세한 KS 규격 적용 방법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지금 나오는 배너를 클릭하시면 해당 강좌를 시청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 반대편대로 오일실이 들어가기 때문에 저희가 한 번 더 연습해 볼 거면 여기다 해볼게요.
여기도 이렇게 모서리를 클릭해 주시고 이제 목따기를 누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각도 가신 다음에 거리는 2, 각도는 30도 입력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면을 선택한 다음에 모서리를 선택합니다. 그 다음 확인 누르시고 바로 여기 모서리를 클릭하신 다음에 목깎기를 누르신 다음에 R값은 얼마였습니까? 4였죠. 그 다음에 확인을 바로 누르시면 이쪽도 마찬가지로 오일실 부착관계 축 가공이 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모따기를 누르신 다음에 거리값은 1로 하시고 조립용 모따기를 해줍니다. 어디 어디 들어가냐? 요 맨 앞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요쪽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축 요 맨 끝에 이게 들어가시겠죠? 여기 누르신 다음에 확인을 누릅니다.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아주 예쁘게 조립용 모따기 1mm가 전부 다 들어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축에는 여러분 이제 thread 가공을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 볼트가 체결되기 때문에 thread를 넣어줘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thread 아이콘을 누릅니다. 자, 그 다음 면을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자동적으로 thread가 잡히죠. 이걸 그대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국가시험에서는 어차피 저 thread가 여러분 이 3D 답안 두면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만 되면 됩니다. 굳이 이 기본 값을 변경하실 필요가 없어요. 뭐 굳이 바꾸신 다음에 누른 다음에 뭐 ISO metric profile을 바꾸면 되긴 했지만 이렇게 별 변화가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저 유형을 바꾸는 건 그냥 시간 낭비라 보시면 됩니다. 이 피치 값이 너무 커가지고 잘 안 보인다 그러신 분들은 이제 여기 지정을 누르신 다음에 1mm를 바꿔주시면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촘촘하게 보이기 때문에 이 피치 값은 여러분들 어느 정도 변경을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 다음 확인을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thread가 들어간 걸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이 thread는 여러분 이제 매핑 파일 맵으로 들어간 거지 진짜 thread 가공이 된 건 아니에요. 이 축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런 식으로 thread가 모델링이 된 거고 저희가 방금 한 건 그냥 매핑 파일로 맵으로 들어간 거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처럼 뭐 3D Max를 하시거나 뭐 이 부품을 저희 뭐 회사 메인 이미지로 이제 렌더링을 해야 된다. 그리고 이 부품을 뭐 3D 프린터로 뽑았을 때 저 thread가 진짜로 모델링 돼서 나오면 좋겠다. 그러신 분들은 저 thread를 이런 식으로 진짜 모델링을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국가시험에서는 저렇게 전혀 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쪽 축에도 이제 키홈과 멈춤 나사가 가공이 되어 있습니다. 문제도면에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이쪽에 키홈 방향이 앞으로 나져 있고 이제 멈춤 나사가 이런 식으로 이제 구멍이 뚫려 있죠. 저거를 저희가 한번 모델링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원점을 누르신 다음에 스케치 평면을 여러분 잡습니다. 스케치 평면에 이제 XZ에 잡아야겠네요. 그 다음에 스케치를 하시고요. 두 점 직사각형 아이콘을 누르신 다음에 요 아래쪽이죠. 아래쪽 이런 식으로 사각형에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치수를 넣으시면 되는데 요 치수 있어야겠고 그 다음에 키홈 길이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키홈 높이 치수 이런 식으로 뽑습니다. 이 높이 치수는 당연히 동일합니다. 2.5고요. 그 다음 나머지 치수는 여러분들이 문제도면에서 자로 측정한 값 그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스케치 마무리 하시고요. 그 다음에 돌출 단축 긴 1을 누릅니다. 방향은 양쪽 눌러주시고 거리값은 저 키홈 규격에 맞는 4mm 폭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차집합을 눌러주신 다음에 확인을 누릅니다. 그 다음 모서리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목각기 아이콘을 누르신 다음에 이 4개의 모서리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하신 다음에 반지름 값은 얼마다? 저 폭이 4였으니까 나누기 2, 2mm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이쪽도 아주 키홈이 퀄리티 있게 모델링 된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 저희가 이제 멈춤 나사 구멍을 강화할 건데 현재 이 V벨트랑 축에 보시면 아래쪽 이런 식으로 이제 멈춤 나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멈춤 나사가 축에 이런 식으로 고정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쪽 V벨트 풀리 쪽은 저 반대쪽 이제 sprocket이랑 달리 이제 너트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V벨트 풀리를 고정시키려면 이제 이런 식으로 멈춤 나사가 있어야지 이 V벨트 풀리가 빠질 염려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축에도 멈춤 나사 구멍 가공을 해줍니다. 자, 우선 원점에서 XY 표면을 선택하신 다음에 스케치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wireframe을 변경하시고요. 그리고 혹시나 이 wireframe으로 이제 변경하는 게 조금 귀찮다 그러신 분들은 F7번을 눌러도 됩니다. 근데 저는 솔직히 이렇게 보면 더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여러분들의 투상 능력이 느시려면 계속 이런 식으로 선으로 보는 버릇을 들으셔야지 부품이나 물체를 볼 때 투상 능력이 아주 빨리 느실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형상 투영을 누르신 다음에 요 밑에서 형상 투영 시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선을 누르신 다음에 바깥에서 이런 식으로 삼각형을 스케치하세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삼각형을 스케치하는 이유는 여기에다 바로 이런 식으로 삼각형을 스케치하면 여기서 한번 여러분 끊깁니다. 끊기죠. 끊기기 때문에 여기 한 번 더 해도 여기서 또 한 번 더 끊겨요. 그렇기 때문에 바깥에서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스케치한 다음에 이동하는 게 더 편합니다. 자, 그 다음 위에 보시면 구속 조건에서 여러분 동일 선상 구속 조건 이런 식으로 누릅니다. 그 다음에 이 삼각형 아래쪽과 위쪽 이변을 선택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바로 붙어버려요. 그 다음 이 중간선 이런 식으로 선택하신 다음에 중심선으로 변경해 주시고 그 다음에 치수를 이런 식으로 넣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있어야겠고요. 그 다음에 요 각도값 이런 식으로 뽑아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지름값 이런 식으로 뽑아주시고요. 그 다음 치수를 기입합니다. 이 치수는 4mm짜리가 되고요. 요 각도는 여러분 45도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혹시나 이 중심선 이런 식으로 기울어져 버렸다. 그러면 당황하지 마시고 이 중심선을 선택하신 다음에 요 구속 조건에 보시면 수직 구속 조건이 있습니다. 이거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원상복귀가 됩니다. 그 다음 이 지름값은 여러분 당연히 3mm가 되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탭 나사가 3mm짜리가 들어갔기 때문에 저 지름도 당연히 3mm가 됩니다. 그 다음 회전 단축키인 R을 바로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프로파일이 바로 잡히실 겁니다. 그럼 여기서 뭐다? 두 번째 보이시는 차지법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확인을 눌러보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아래쪽에 이제 멈춘 구멍 나사 가공이 되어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문제도 한번 해보시면 베어링이 이런 식으로 축에 이제 끼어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이 본체 모델링한테 요쪽 필렛 값을 줬었죠. 동일하게 이 축에도 마찬가지로 그 필렛 값 0.3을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목각기를 누르신 다음에 이제 요 필렛 값은 얼마다? 0.3입니다. 그 다음에 요쪽에 베어링이 들어가서 요쪽이랑 그 다음에 반대편 이제 여기 쪽 선택해 주신 다음에 확인을 누릅니다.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 축 모델링이 전부 다 끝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예제 5번 동력 전달 장치에 5번 축을 저희가 한번 모델링 해봤습니다. 우선 축 자체 모델링 하는 방법은 아주 쉬워요. 하지만 보기보다 KS 규격이 여러분 3개 정도 아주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초반에 처음 그리실 때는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한두 번 그려보시면 여러분들이 KS 규격에 맞게 저 치수를 외우기 때문에 나중에는 금방 모델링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준비한 강좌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음 강좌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